모여라 모여라 모여라.
아, 모여라. 모여라.
편리어답터.
자, 이천십팔 년 황금 개띠의 해가 밝았죠.
네.
맞습니다.
자, 정말 우리가 한 살을 먹게 되었습니다.
밝았습니다. 네, 뭐, 아, 이 박수 쳐야 되나?
박수 한번 칠까요?
예, 예,
쳐야 되죠, 이거. 무겁네. 박수치기도 한 살 먹어서.
그래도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네.
자, 자연의 섭리죠?
나이야 뭐, 예. 다 먹는 거죠. 예.
그렇죠. 다 나이도 먹고 또 사실 우리가 설에 또 먹는 게 있습니다.
네.
뭘까요?
아, 똑똑똑 쓰세요.
아, 그렇군요.
떡국 아니겠어요?
뚝뚝 뚝.
떡국을 먹는군요. 전 몰랐습니다.
네. 아, 근데 성준 씨가 고향이 대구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내려가서 더 맛있는 거 먹을 것 같은데.
아, 내려갈 수가 있는지 없는지 불명확하죠.
아, 일이 많아서.
네, 일이 많고 저는 또 이렇게 뭐 불철주야 계속 이렇게 진실을 알려야 되니까.
그래?
네, 안타깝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되게 비참한 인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타깝지 않다는 표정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안타깝네요. <laughs> 자, 안타깝지 않아도 됩니다.
예.
왜냐면요, 사실 못 먹으시는 분들 많아요. 설에 바빠서,
그렇죠. 요즘은 그래요.
그쵸.
맞아요.
일해서, 그쵸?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사실 편의점에서 일을 내버렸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냈어?
네.
어떤 일을 했죠?
공사 다 망한 그대들을 위하여, 설 음식을 못 먹는 그대들을 위하여 오늘 편리어답터가 주제한 바로 그 군침 도는 주제는 설 명절 도시락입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쫙 진열이 되어 있는데 완전
네. 아, 뭐, 아, 뭐,
아,
진수성찬입니다.
보기만 해도 배가 불러 터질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라고요. 네.
보기만 해도 배가 고파야 돼요.
맞아.
아, 그래요?
향이 지금
지금 냄새
아,
미치겠어.
장렬인데 자, 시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냄새 너무 많이 나요. 예.
되게 많네요.
아, 제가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사실은 횡성 한우 오총사라고 제가 부르고 싶어요.
어,
음,
횡성 한우를 이제 다 제 식재료를 사용해가지고 다섯 가지의 도시락과 이렇게 간편식들이 있는 거예요.
음. 아, 진짜 보니까 여기에 고기가 있고 또 여기에도 고기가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지, 패티가
햄버거에도.
그렇죠.
고기라는 거죠?
야, 횡성 한우죠. 예, 당연히.
네, 그럼 육식파들은 좋아하겠네요.
쪽 육식파, 저는 좀 잡식파에 가까워서 뭐 다 먹습니다, 저는.
네.
네.
자, 우선 그러면 이건 소개부터 해주세요. 이거 보기만 해도 진짜.
아, 이거는 뭐 침 질질 흐르죠. 예.
응.
이거는 횡성 한우 찜을 모티브로 해서 고기 종류도 너무 많고 딱
네.
그니까.
명절식이에요. 이게 가격이 제가 알기로 좀 저렴하진 않아요.
네네.
아마 오천구백 원 정도로 책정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럼 우리 거의 육천 원이라고 생각해야겠다.
그렇네요.
음, 한번 이따가 맛을 제대로 봐야겠어요.
네. 그렇죠.
네.
예.
네. 이 상품 같은 경우는요, 이거를 넣어서 먹는 건가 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걸 넣은 다음에 이제 뜨거운 물을 넣고, 그리고 렌지에도 한번 돌려서 더 완벽하게 뜨겁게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여기도 진한 사골 곰탕이라고 적혀져 있어서
오.
네.
맛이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횡성 한우를 모티브로 한 이제 햄버거. 예, 뭐 많이 드세요.
맛있겠다!
네.
햄버거 여기 위에 뭐라고 막 라벨이 적혀 있는데?
횡성 한우 아닌가요?
도장 찍혀 있어요.
예, 횡성인가 뭐.
네. 그러니까 횡성인 게 맞다. 딱 인증을 한 그.
예, 그렇죠.
와, 근데 여기 고기 두께가 어마어마하네요.
어, 이 정도 두께면 사실 뭐 솔직하게 얘기해서 전부 다 횡성 한우를 쓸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이 횡성 한우로 들어가 있다고.
네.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포장지는 안 적혀 있지만
예, 삼각김밥. 네.
네.
삼각김밥과 일반 김밥인 것 같아요.
네.
삼각김밥이 사실 생각보다 크기가 상당히 크죠, 이게.
네.
원래 이 정도 아니에요?
아니요, 이게 좀 더 큰 편이에요. 이거보다는 보통 좀 작거든요.
자, 그리고 S사 상품 한번 살펴볼게요.
네.
아주 한상 두둑합니다.
아, 너무 두둑해요. 뭐, 배 터질 것 같아요.
어, 근데 지단이 너무 예뻐.
예.
많으니까.
지단, 예.
지단.
여기 보면은 사골곰탕 그 소스도 있고요.
네, 씨제이죠.
예, 이거를 넣어서 좀 데워서 먹는 형태로 알고 있습니다.
얘는 떡국이 일단 많고요.
네.
만두도 많이 들어있어요.
맞습니다.
음,
아까 우리 C사 같은 경우는 떡국보다는 고기와 만두가 들어가 있었잖아요.
고기가 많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쵸?
여기는. 네.
얘는 한우 시리즈니까.
네.
근데 우리 S사 같은 경우는 지금 떡과 노란 지단이 있어서 좀 더 디테일의 승부를 본 게 아닐까.
네.
헉,
네, 이거는 얼마예요?
네. 이거는 사천 원인데 사실 이 정도 구성이면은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국이 왜 되게 실한 편이기 때문에
음. 네.
네네.
이거 하나라도 상품이 되는데 뭐 사천 원 정도면 아주 배부르게 먹을 수 있죠. 네.
그 옆에 또 고향만두.
어,
이제 저같이, 어, 밥을 못 먹고 다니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 간편식으로 컵밥 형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간편식으로.
토핑된 고향만두를 으깨어서 볶음밥이랑 같이 먹거나 아니면
그렇죠? 네.
음.
반찬처럼 따로 먹거나 따로 또 같이 먹거나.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맛이겠죠. 네.
그러면은 하나 먹어보죠.
네, 좀 시식해봐요.
네네네네.
예, 욕망을 채워봐요, 이제. 예.
네. 자, 사실 저희가 끓는 물을 넣었고요. 또 전자레인지까지 돌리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까지 했는데 떡이 안 익으면 안 먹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떡이 익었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쭈니 한번 아, 많이 먹으라고.
네. 항상 이런 걸 저를 시키네요. 아, 알겠습니다. 저를 계속 이렇게 살찌우시는구나.
오, 육안으로 봤을 땐 다 익었어요.
네. 음?
음, 완벽하게.
완벽하게 익었어요.
그럼
완벽해요?
네.
우리
음, 떡이, 아, 맞네요. 이게 너무 뽀얘가지고
음,
잘 안
보이지
잘 안
보이죠?
않았어요.
보이지. 얘도 잘 익었나요?
완벽하게 익었어요.
어.
네.
떡은 통과!
네. 좋습니다.
<laughs> 자, 만두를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만두를.
만두가, 아이고, 어머, 제가 집으니까 그냥
네.
바로, 네, 그래요.
네.
으스러졌어. 네. 제가 또 입이 크기 때문에
음.
입이 큰 거 맞죠?
네.
괜찮아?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정말?
어,
음.
어, 그럼
예. 그걸,
이거 먹어봐.
우리 시사, 시사도 지금 만만치 않다.
잠시만. 예, 저는,
이걸
근데
저는,
보여야 되거든?
C사는 이 만두가 너무 크네.
와.
살찐, 예.
아! 끝까지 넣어 자르면 안 돼. 나 기분 나빠. 다 먹어야 돼.
아!
뜨거워도. <laughs> 어때, 어때?
이게 안에 고기가 되게 커요.
어, 어, 어.
커서 고기가 씹히는 맛이 느낄
맞아.
아, 그래?
정도로
아. 어때요? 막 섞인 거 아니죠?
이게 국물 자체가 베이스가 좀 더 짭짤하고 그래서 사실 짠 걸 좋아하는 사람이 이걸 먹으면 되는데 구수한 걸 좋아하면 이게 맞아요, 입맛이.
응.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횡성한우는 저 환호 씨랑 제가 짠하고 먹는 걸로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좋은 거는
예.
예, 그거는
짠, 횡짠.
이렇게 사회적 양극화가 진행되는 거죠.
아니, 아니요.
네.
음, 이거 진짜다.
네.
떡국에 들어있는 고기예요.
아,
나 너무 부드럽다. 인간적으로.
이제 편의점 도시락도 그런 수준까지 올라온 거예요, 사실은.
음, 요렇게 먹어줘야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먹어줘야죠. 예.
다 먹어, 먹어야 돼.
아, 여기, 아니, 근데 지단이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크다.
엄청 크죠? 사실,
지단 있으니까 보기에도 너무 이쁘고.
맞아요. 네.
어머, 어머, 눈 한번 깜짝해봐라.
음, 맛있는 건 항상 자기가 먹는 스타일이구나.
음,
어때, 어때?
아, 왜,
어때, 어때?
너무 맛있다.
왜 폭력적으로
너무 약하게 때렸는데?
제가 드릴게요.
맛 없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
아니요. 충분, 충분히 위력이 전해졌어요.
김치가 너무 맛있다.
예.
아, 그래?
아, 확실히 후추 맛이 강한 게 느껴집니다.
응, 응.
그래서 더 맛이 색달라요.
음,
느끼하지 않지?
조금 더,
아, 그리고 사실 맛을 비교해 보려면 국물 맛을 비교해 봐야
맛있어요.
네.
그렇죠?
되거든요. 음.
자, 사실 색깔부터 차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노란색과 흰색이거든요.
네.
네.
자, 일단 노란색부터 우리 쭈니.
예. 아, 근데 맛있어요, 사실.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나도, 나도, 나도 한번 먹어볼래.
맛있어요.
혼자 막 먹으니까.
그 되게
우리 검증된 입맛이기 때문에 어때요?
맛있어요.
음.
어때요?
좀, 사실 제 입맛엔 좀 짜긴 한데 맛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물 좀 더 넣으셔가지고, 예.
음, 더 많이 넣어야겠다.
그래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시사의 흰색 국물 한번 먹어보죠.
네. 또 먹어야 돼요?
그렇죠.
뭐 거의 뭐 푸드파이터가 됐네. 예. 어, 이거는 뭐 구수, 구수해요. 예.
구수해요?
네, 구수합니다.
구수?
예.
한번 먹어보세요.
오, 밀크.
밀크?
밀크.
어.
뭐 우유랑 맛이 비슷해요. 네.
확실히 고기가 들어가서인지요.
네.
조금 더 구수한 맛이 왜 있는지는 알 것 같아요.
맞아요. 고기의 맛이 예.
우리 소같이 약간 느끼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소금을 넣거나 아니면 집에 있는 후추를 넣어서 드시면 좀 더 색다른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맞아.
자, 그럼 이제 이 시사의 정말 한식.
네. 아, 저건 맛있어 보여요.
기대돼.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 너무 예쁘잖아.
네. 네, 맞아요.
완벽해.
특히 이 고기 빨리 먹어봅시다.
네. 정말 빠르게 먹네요.
빨리 여기 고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런데 고기 밑을 뭘 감싸고 있냐면 감자들이
역시, 예.
어머!
아주 으, 그렇죠.
푸짐하네요. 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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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한테는 절대 안 주겠네요.
스스로 먹을 것 같아요.
예.
본인을 사랑하기 때문에.
절대, 절대 주지 않을 것 같고, 예.
<laughs> 쭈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저한테 양보하시는 거예요, 순서를?
음, 음, 감자도 맛있다.
어때요?
음,
아,
보통 이렇게 렌즈에 데피면 물 되거든요, 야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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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물 됐어요?
음, 음.
어때?
너무, 아, 너무 예뻐.
네.
예뻐. <laughs> 어, 특이한 감상평이네.
네, 맛이 이쁘다. 예.
야채를 렌즈에 돌렸더니 맛이 예쁘다.
맛이 예쁘다. 그건 새로운, 예.
아,
음, 굉장히 부드럽고, 그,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은 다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외국인들이 또 특히 좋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달달한 이런 갈비류나 찜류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불고기 좋아하잖아.
달아요. 음, 맞아요.
그런 딱 그 맛이에요. 되게 맛있어요.
잖아.
네.
음, 어때요? 미쳤죠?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정말 미쳤어. 너무 맛있어. 아, 미친놈
아,
밥도둑.
맛있다.
네, 밥도둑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이게 짭짤하고 달다 보니까.
아, 자, 그럼 이제 밑반찬 한번 볼게요. 너무 예쁘게 담겨져 있는데 먼저 잡채예요.
네, 봐요. 아, 네, 잡채, 네,
누구나 알 수 있는 잡채. 아, 음, 피자다, 피자.
피자
음,
피자 맛나요.
맞나요? 피자 맛 잡채? 처음 들어봤는데.
네, 먹어봐요. 피자 맛.
네, 네, 그렇죠.
오늘 표현이 좀 재밌네요. 맛이 예쁘다부터 시작해서.
네,
호박이네요.
호박이죠. 예, 호박이에요.
네.
호박 있었고, 그리고 요거는
왜 안 드세요?
이거는 채,
뭐 안 먹어보고 싶어요.
<laughs> 이거 맛 없는 거 안 먹으려 한다니까?
육식, 육식 좀 주시자 같은데, 보니까.
큰 거 먹어요.
뭐예요?
더덕이에요, 더덕.
더덕. 그럼 음,
네, 더덕은 좀 짠데, 건강을 또 밸런스를 이렇게 잘 맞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단백질과 탄수화물과 지방과 뭐.
달고 짜고 또 건강하고 또 고기고.
네, 맞아요.
아무튼 이 고기는 정말 맛있네요.
네, 알겠어요.
저는 야채요.
계속 자신들의 욕구만 채우고 계시네요.
아니, 야, 먹으라니까? 난 막고 있지 않아.
알겠어요. 네. 되게 힘든데, 구조상.
아, 미안해.
<laughs> 네.
내가 팔을 잡고 있었지?
네.
미안. <laughs> 먹어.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그 부분 내주세요. 네.
핫 뜨거 뜨거 핫 핫 핫. 지금 방금 전자레인지에서 나온 고향만두 김치 볶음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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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양이 줄어들었어.
아, 수분이 조금 이게 증발돼서 그런 건가?
그리고 양이 줄었어요? 음.
뭐 양이
네, 먹어볼게요.
불쌍하다.
어, 뭐지? 뭐지, 이 반응? 매워?
음, 너무 달고, 뜨거워서.
<laughs> 매워!
뜨거워서, 뜨거워서, 뜨거워서.
<laughs> 매워?
볶음밥을 해서 이게 냉동시켜 놓은 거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기름 냄새가 좀 나요, 사실은.
음.
근데 저는 이 느끼한 걸 되게 좋아하는데, 느끼한 걸 좀 싫어하는 사람들한테 처음에 조금 거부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잠깐만.
네, 사실 이게 우리 시사에서 아직 이름조차 출시되지 않은, 진짜 여기 포장지를 보니까 텅텅 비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우리가 이런 식품을 먹게 되다니 감사합니다.
네. 아, 뭐.
그리고 재밌는 것 같아. 무슨 맛인지 모르니까.
네.
오, 지금 살짝 보건데 이게 밥이에요.
네. 좀 간장 이렇게, 예, 소스가 좀 돼 있네요, 보니까.
그렇죠? 밥도 똑같네요.
네.
김밥도.
어, 색깔 똑같다.
완전 똑같은데요.
어.
그죠?
네.
아, 근데 여긴 치즈가 있어요.
어머!
네, 치즈가 있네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긴
전 치,
근데
김밥을 해야겠다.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김밥은 손으로 먹어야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젓가락이 없습니다.
네.
아.
음!
와, 치즈 진짜 많다.
이게 그 어느 정도로 맛있냐 하면은, 어, 김밥 전문점에서 만드는 거에 비해서 전혀 손색이 없어요.
진짜 맛있다. 음. 음.
그런 밥이라든지 이런 소스라든지 아니면 고기가 씹히는 맛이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동의, 어, 동의.
네.
음.
음.
맛의 차이가 있나요, 좀?
사실 베이스 자체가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맛이 비슷한데 고기가 좀 더 커서 씹히는 맛이 좋네요.
음. 음. 아, 고기가 더 커?
좀 더 이제 왜냐하면은 이렇게 삼각김밥 안쪽에 고기를 몰아놓다 보니까
고기가 일단 두꺼워서 고기 맛이 엄청 잘 날 것 같은데.
음.
어때, 어때? 나도 한 입 먹어볼래.
맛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은 약간 흐물흐물한 맛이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소스가 안에 매콤하고 좀 달콤한 게 같이 있어서
아, 매콤. 그 패티가 자연스럽게 녹아 들어가요.
부드러워요.
네.
음.
음, 패티는 엄청 부드러워요.
음.
그죠?
씹히는 맛이. 네.
맞아요.
아까 우리 쭈니 이거 안 데펴 먹어도 맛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아, 햄버거 어떻게 안 데피고 그냥 생으로 먹어 이랬잖아.
네네.
생이 더 나.
네, 생이 나아요.
음.
야채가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요, 이게 빵이 굉장히 말랑말랑하니까 조금만
네.
네.
데펴도 흘렁흘렁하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여러분, 저희 이제 곧 설 아닙니까?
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곧이래요.
네, 공시랍니다.
네.
그런데 사실 가족과 먹는 음식이 가장 베스트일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에서는 이 편의점 음식을 먹으면 아주 아주 손색 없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같이 또 가족을 못 만날 수도 있는 사람들은 이 앞에 있는 음식들이 최고의 베스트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오늘 하게 됐네요.
많이 먹으세요.
맞습니다. 네. <laughs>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시청 후기라든지 아니면 다음에는 이 상품 같이 리뷰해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부분 있으면 저희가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우리가 몇 분을 추첨을 해서 쏘죠.
네.
뭘 쏘죠?
네.
빠밤.
상품!
상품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